우리는 살아가면서 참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또 그들과 관계를 맺으며 살아갑니다. 그 과정에서 저 사람은 참 괜찮다, 정말 속이 깊다 하는 느낌을 주는 사람들을 만나곤 합니다. 반대로 처음엔 좋은 사람 같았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어딘가 모르게 불편하고 부담스러워지는 관계도 분명 경험해 보셨을 겁니다. 무엇이 이런 차이를 만드는 걸까요? 화려한 언변이나 눈에 보이는 행동만으로는 사람의 깊이를 온전히 가늠하기 어려울 때가 많습니다. 오히려 진짜 그 사람의 품격과 내공은 무엇을 하느냐보다 무엇을 하지 않느냐에서 드러나는 경우가 더 많은 것 같습니다. 특히 누구나 드러내고 싶어하는 본능적인 감정이나 사실 앞에서 굳이 입을 열지 않는 그 침묵 속에 그 사람의 진정한 그릇의 크기가 담겨 있다는 생각을 하곤 합니다. 오늘은 바로 그 드러내지 않음의 미덕에 대해, 그리고 왜 진국이라고 불리는 사람들은 특정 부분에 있어서만큼은 유독 말을 아끼는지 그 깊은 속내를 함께 헤아려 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1. 얼마나 많이 베풀었는지. 우리는 누군가에게 도움을 주거나 무언가를 베풀었을 때 그것을 다른 사람에게 이야기하고 싶은 유혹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어쩌면 그건 당연한 본능일지도 모릅니다. 나의 선행을 인정받고 싶고 좋은 사람으로 기억되고 싶은 마음은 누구에게나 있으니까요. 내가 그때 그 친구한테 얼마나 큰 도움을 줬는데, 혹은 그거 사실 내가 다 해준 거야 와 같은 말들은 우리의 자존감을 높여주고 관계 속에서 내가 더 우위에 있다는 심리적 안정감을 주기도 합니다. 하지만 정말 속이 깊고 현명한 사람들, 우리가 진국이라고 부르는 사람들은 자신이 베푼 것에 대해 결코 먼저 입을 열지 않습니다. 왜일까요? 그들은 베품의 본질을 누구보다 깊이 이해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들에게 선행이란 내가 가진 것을 조금 덜어내어 상대방의 부족함을 채워주는 행위 그 자체로 완성되는 것입니다. 거기에 내가 했다는 생색이나 너는 나에게 빚졌다는 암묵적인 메시지가 더해지는 순간 그 순수했던 베품은 거래나 과시로 변질된다는 사실을 아는 것이죠. 진정한 베품은 오른손이 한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하라는 말처럼 그 행위가 끝나는 순간 내 기억 속에서도 자유롭게 놓아주는 것입니다. 마치 강물이 흘러가며 주변의 땅을 적시지만 자신이 얼마나 많은 생명을 살렸는지 일일이 기록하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 그저 흐르는 것이 강물의 본성이듯 내면의 풍요로움이 넘쳐 흘러 자연스럽게 나아가는 것이 그들의 본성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그들은 상대방의 자존감을 지켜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압니다. 내가 베푼 사실을 공개적으로 이야기하는 것은 의도치 않게 상대방을 도움이 필요한 약한 존재로 만들거나 빚을 진 사람으로 낙인 찍는 효과를 낳을 수 있습니다. 진국인 사람들은 결코 자신의 선행을 통해 타인의 자존심에 상처를 입히는 무례를 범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도움을 주는 행위보다 도움을 받는 사람의 마음을 더 깊이 헤아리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침묵합니다. 자신의 베품이 온전히 상대방의 기쁨으로만 남기를 바라기 때문입니다. 그 침묵이야말로 자신의 선행을 가장 값지고 빛나게 만드는 최고의 포장지라는 것을 아는 현명한 사람들인 것입니다. 2. 얼마나 희생하고 있는지. 우리는 종종 관계 속에서 희생을 감수합니다. 가족을 위해, 친구를 위해, 혹은 조직을 위해 나의 시간과 에너지, 감정을 쏟아붓습니다. 그리고 그 희생이 힘겹게 느껴질 때 내가 얼마나 참고 있는데, 내가 당신을 위해 얼마나 희생하는지 알아? 와 같은 말로 억울함을 토로하고 싶은 순간을 마주하게 됩니다. 나의 노고를 알아주었으면 하는 서운함, 그리고 그 희생에 대한 보상을 바라는 마음이 뒤섞인 자연스러운 감정의 표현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내면의 힘을 가진 사람들은 자신이 짊어진 희생의 무게를 결코 타인에게 자랑처럼 혹은 무기처럼 내세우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첫째, 그들은 그것을 희생이라고 생각하기보다 선택이라고 여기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누군가에게 등 떠밀려 어쩔 수 없이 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소중히 여기는 가치나 관계를 지키기 위해 기꺼이 감수하기로 스스로 선택한 책임이라고 받아들입니다. 그렇기에 그 과정의 어려움을 구태여 남에게 이야기하며 동정이나 인정을 구할 필요성을 느끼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들의 행동은 타인의 평가가 아닌 자기 자신의 신념과 가치관에서 비롯된 것이기 때문입니다. 둘째, 그들은 자신의 희생을 드러내는 것이 관계에 얼마나 큰 부담과 죄책감을 지우는지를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너 때문에 내가 이렇게 힘들어 라는 말은 상대방의 마음에 무거운 빚을 지우는 것과 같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상대방은 고마움보다 미안함과 죄책감에 짓눌리게 되고 두 사람의 관계는 건강하고 수평적인 관계가 아닌 불편하고 수직적인 관계로 변질될 위험에 처하게 됩니다.
진국인 사람들은 관계를 통해 상대를 성장시키고 행복하게 만들고 싶어하지 자신의 희생을 빌미로 상대를 감정적으로 구속하고 싶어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마치 깊은 밤 모두가 잠든 사이에 묵묵히 자기 자리를 지키는 등대와 같습니다. 등대는 거센 파도와 비바람을 온몸으로 맞으면서도 자신이 얼마나 힘겹게 밤을 지새우는지 소리치지 않습니다. 그저 묵묵히 빛을 비추어 배들이 안전하게 길을 찾도록 돕는 것이 자신의 소임임을 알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속 깊은 사람들은 자신의 희생을 감정의 무기로 사용하지 않습니다. 자신이 선택한 책임을 조용히 감내해내는 그 과정 자체에서 삶의 의미와 단단함을 찾아 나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의 침묵은 나약함의 증거가 아니라 그 누구보다 강인한 책임감과 상대를 향한 깊은 배려의 증거인 것입니다. 3. 얼마나 실망하고 있는지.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에서 기대와 실망은 떼려야 뗄 수 없는 감정의 그림자일 겁니다. 우리는 가까운 사람일수록 더 많은 것을 기대하게 되고 그 기대가 무너졌을 때 더 큰 실망감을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그 실망감을 참지 못하고 너한테 정말 실망했다 와 같은 말로 상대방에게 상처를 주거나 노골적으로 굳은 표정과 차가운 태도를 보이며 자신의 불편한 감정을 드러내기도 합니다. 때로는 이것이 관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솔직한 표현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진국일수록 타인에 대한 실망감을 쉽게 드러내지 않습니다. 이것은 그들이 감정을 느끼지 못해서가 아니라 그 감정을 다루는 방식이 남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실망감을 함부로 표현하지 않는 가장 큰 이유는 애초에 타인에게 과도한 기대를 걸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모든 사람이 불완전한 존재이며 각자의 생각과 삶의 방식이 있다는 것을 깊이 이해합니다. 내 기준과 잣대로 상대를 재단하고 그 틀에 맞추기를 기대하는 것 자체가 얼마나 부질없고 오만한 생각인지를 아는 것이죠. 그들은 상대를 있는 그대로 존중하고 받아들이려 노력하기에 사소한 일에 쉽게 실망하거나 마음의 평정심을 잃지 않습니다. 설령 상대의 행동이 이해하기 어렵고 실망스러운 순간이 찾아오더라도 그들은 그것을 즉각적인 감정의 배설로 표출하지 않습니다. 대신 그들은 한 걸음 물러서서 상황을 객관적으로 바라보려 노력합니다. 저 사람이 왜 저런 행동을 했을까 하고 상대의 입장을 먼저 헤아려 보거나 이 관계에서 내가 정말로 원하는 것은 무엇일까 하고 자신의 내면을 먼저 들여다봅니다. 그들은 실망이라는 감정을 상대방을 공격하는 창으로 사용하는 대신 자신과 관계를 되돌아보는 거울로 사용합니다.
놀라운 건 이런 분들이 실망을 감추면서도 냉소적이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오히려 더 따뜻해집니다. 사람들의 약함을 이해하게 되고 세상의 불완전함을 받아들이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더 깊은 포용력을 갖게 됩니다. 얼마나 많이 베풀었는지, 얼마나 희생하고 있는지, 얼마나 실망하고 있는지. 지금까지 진국 중에 진국일수록 절대 드러내지 않는 세 가지에 관해 말씀드렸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도움드렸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